네, 안녕하세요. 기규입니다. 이번에 할 습격은 드디어 세 번째 습격, 휴메인 연구소 습격입니다. 같이 습격을 도와주실 분들은 시청자분이신 제찬님, 그리고 어메이징로드님, 그리고 헤드덕스님이십니다. 어, 휴메인 연구소. 짧게 말하면 뭐, 연구소에 들어가서 파일을 훔쳐오는 그런 아주 간단하고도 위험천만한 습격이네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제가 써... 이거 써드릴게요 뭐지? 마이크를 써야겠어요 빽 아. 오늘은 아마 휴메인 연구소만 다 하고 방정을 하지 않을까? Hello, people. I think you'll like this. A lot, which is what you want. This chemical laboratory called Humane Labs used to be run by Rashkovsky and Popov's pharma company. A few years ago, it was leased to a shadow company run in part by Don Percival. You guys know Don Percival? Well, he's a war-mongering, right wing. I think have the subtlety of a red dildo. Trust me, I've met a lot of them. Yeah. Uh, warmongering right wing douches, not red dildos. <laughs> Whatever. Point is, Whatever. Percival is up to no good in that shithole. Nerve agents, we believe. At least, that's what the intel seems to suggest. What I got told on the street, and what my boss, who doesn't want you to know his name, will pay you to discover because what. Don't worry about the why. 휴메인 공략은 대충 알고 있으니까 용수만 따라 주시면 돼요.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UMP 전달 확인, 제가 명령을 내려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언제나 말했듯이 습격은 개인 활동을 하는 순간 실패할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일단 키 코드를 먼저 하겠습니다. 휴메인 연구소 습격 키 코드. 저장된 복장으로 해드릴게요. 어려움이고요. 모든 터냐 구매 결정 확인. 시내에서 연락책을 만나서 휴메인 연구소 키 코드를 받아. 혹시 문제가 생길지 모르니까 정찰원과 경원을 호 준비해서 가도록 해. 라네요. 자, 저는 정찰원 북쪽이고요. 그리고 제찬님이 남쪽. 그리고 경원이 호 어메이징 로드님. 그리고 바이어가 헤드독스님. 자, 가보시다. 음... 소리가 너무 큰 아니, 개적당 차는 한 차로 다 이동하죠. 음... 인서전트로 갑시다. 인서전트로 통일합시다. 저기요, <laughs> 주인님. 헤드독스님? 차주인님? 차는 최대한 같이 가져겠습니다 <목소리> 오케이 갑시다 고고고 야차 색깔 이쁘네요 살아있네 아총 누구죠? 야 설마 전가요? <laughs> 일단 빠른 재시작 합시다. 워밍업이라 생각을 하고 괜찮아요. 설마 저기서 시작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집에서 시작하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는 아직 2시간이라는 긴 시간이 있어요. 갑시다. There we go. Nice. 아, 꼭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나요? 아닙니다. 일단 가면 제가 어디 어디로만 쏘, 쏘라고 나 그러니까 어디 어디 서로 어디 어디 서만 쏘라고 제가 위치를 잡아드릴 거예요. 제대로 거기만 쏴주시는 게 좋아요. 야 역시 인서전 최근왜좀 그냥 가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네, 좀 그, 그냥 가면 안 될까요? 일단 최대한 조용히 가야 돼. 조용히, 저 일단 최대한 조용히 가는 거네. 문장, 혹시 모르니까, 자, 이제 다 도착했어요. 어디 가시죠? 역시 <laughs> 그 지점이고요. 일단은 경, 경원이랑 경호원이랑 그리고 바이어들은 여기 앞에 입구 있죠, 저기. 여기 입구. 여기. 여기를 최대한 빨리 없애줘야 돼요. 그, 싸울 때. 초반에. 그리고 제찬님은 거기 위에 있으시니까 여기 골목 있죠, 여기 골목. 이쪽 골목. 이쪽 골목으로 들어오는 경찰들 막아주시고요. 저는 어차피 여기 뒤에 있는, 여기, 뒷골목. 저는 여기 맞, 맞겠습니다. 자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속 지점으로 오면 됩니다. 그냥 무기는. 바주카, 서티샷과 에비스나이프 그냥 바주카로 갈려버려요 어메이징 로드님, 헤드독스님이라. 언제 올랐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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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수민. the access codes? you a party. all right. when i get the all clear, we'll give you the codes. can i get sign-off? we need to be sure about them. or someone associated to you? what you're getting into right now is a whole different ballgame, my friends. you got the go-ahead? we got it. 걸로 돈 받아 먹고 있어. <웃음> <웃음> 왔다 왔다. 저 그냥 바주카로 저 저버려. 바주카로 저 저버려. 여기 여기를 제철님이 맡아줘야 돼. 여기 이제 뒤쪽을 제가 막, 맡겠습니다. 아직 파주다! 뒤에는 클리어. 오, 있이 싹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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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쓸이 들어와 모쥬르시키 들어와 됐어 서류가방서류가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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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차요 제촌님 멋있어요 제촌님 멋있어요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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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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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가요 먼저 가요 빨리 가요 뭐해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그냥 달려, 그냥 달려! 방탄복 입고! 오케이, 오케이. 아직 수월해, 수월해. <목소리> 소리 조심하세요! 최대한 <목소리> 우리는 어그로. 어, 우리한테 안 오네. 음? 뭐지? 아, 내 바퀴가 터졌어. 다른 걸로 갈아타죠. 에씨, <laughs> 잠시만요! 진짜. 저걸로 갈아탑시다 우리. 어! 어떻게 서류 쪽잘 되고 있나요? 음, 아주 편하게 가고 있구요 해주셨네. 야, 역시 숙련자들이야. 완벽해 완벽해 역시 저희는 완벽함을 추구하죠 크아, 완벽하다 완벽해 깔끔하다 무슨 락스 칠한줄 이야 깔끔하네 열렸나요? 언제 완료하시죠? 완료한 거 맞죠? 어, 우리도 절로 가야 돼? 오케이! 완벽하고요 실크버? 좋구요. 헉, 죽을 뻔했어요, 방탄 다 달아서. 아, 방탄은 안 샀구나, 우리가. 오케이, okay, 다음 판에는 꼭 반탄을 삽시다. 우리 잘했어요. 잘했어요. 일단 여러분들은 나가서 빨리 스낵을 사오세요. <laughs> 구독 눌러줘, 구독 눌러줘, 구독 눌러줘. <laughs>